학생들이 깨닫도록 지도해야 한다. 학생들이 영화 자료에 무비판적으로 몰입하지 않도록 하는 한편 가상으로 재현한 내용과 역사적 사실 간의 차이에 유의하면서 비판적으로 시청하도록 돕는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 나온 것이 비판적 내용이 있죠. 비판적 있고 관련된 내용을 지도한 부분이니까 그 파란책 여러 내용 중에 요 부분들을 주신 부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 보시면 되고, 파란책도 보세요. 파란책도 자주 들고 다니거든요. 예, 그래서 출제이 들어가니까 예, 이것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파란책 부분도. 그래서 제가 이제 인구 공부할 때는 그 노란책과 파란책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때 이제 이천일 년부터 이천삼 년도까지 이제 했는데, 제가 제 자랑 같지만 노란책을 몇 번 읽었냐면 이십 번, 파란책을 열다섯 번 읽었어. 그래서 제 거 보면 노란책, 파란책이 더덜, 너덜너덜해. 어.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 역교론을 학교에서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어. 어, 역사교과 나왔지만 그 가르쳐주지 않고, 뭐 그 강사 강의 듣고 이제 했는데 그 강사가 좀 잘 못 가르쳐요. 솔직히 말해서 누군지는 아실 건데 역교론을 되게 못 가르치는 교수가 강사가 있어. <laughs> 그래서 오 개년 갖고 있다가 그 한번 떨어지고 나서 이제 노란 책하고 파란 책 부분을 제일 혼자 이제 열심히 읽었어. 그래서 노란 책하고 파란 책을 한 달에 한 번씩 읽었거든요. 그 노란 책 이십 번, 파란 책 한 열 몇 번 읽었는데 어느 순간 뭐냐면 깨달음이 팍 오더라. 그러니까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계속 읽다 보니까 깨달음이 딱 오는 순간이 있어요. 돈오라고 하죠. 딱 깨달으면서 이때부터 눈이 확 뜨이는 거야. 그러면서 암기가 잘 돼. 어, 그래서 일단 이해를 하려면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계속 다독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의 강의 듣는 것보다는 스스로 막 탐구해갖고 하는 것이 더 나아. 처음에는 딜레마에 빠질 수 있어요. 왜 여기서는 이 말하는데 여기서는 이 말할까 왔다 갔다 하다가 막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다가 어느 순간 깨달음 얻어. 어, 그게 한 이 년 걸렸거든요. 이, 삼 년. 어, 그래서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많이 읽어주시는 것이 훨씬 좋은데, 그런 시간이 없으시면 그냥 암기해 두시고 그냥, 예, 어쩔 수 없이. 자, 하여튼 그 내용을 이제 파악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 넘어가서 그, 그렇게 지금 잠깐 몇 시예요? 이거 지금 하다 보면 이게 지금 어디까지, 잠깐만요.
다섯 시 오십 분.
아, 박물관 수업하고 오늘 여기 박물관 수업만 하고 끝낼게요. 예. 자, 박물관 수업은 이제 뭐냐면, 박물관이라는 곳은 그 전시나 보관 연구 교육을 위해서만 기관이죠. 그래갖고 이제 그 학생들을 박물관 데리고 와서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수업하고 연결시키냐면 현장 학습하고 연결돼 있어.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 최교사 그 경복궁 문제 있죠. 아, 그 아주 지나 같은 문제.
그 문제 나왔어. 그걸 현장학습 의의에서 박물관 해가지고.
어.
참 그 문제 내는 분도 참 대단해.
최상호, 최상호?
어? 아니, 그거 누가 맞히려고 그, 그런 식으로 문제를 내. 자, 하여튼 거기에 보면 이제 박물관 자, 종류가 있죠. 그래서 중앙박물관에서 그 모든 자료를 모아놓은 박물관, 정문박물관 해갖고 이제 특정한 그거죠. 미술관, 역사박물관, 과학박물관, 기타 박물관 이런 박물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장학습 박물관이 이제 있는데, 보통 이제 정규 시간에는 특별하게 어렵죠. 이거 박물관 갈 수 없죠. 한 시간 만에. 그러니까 특별학습이나 체험학습, 그다음 수학여행 이런 것들 통해서 이제 하게 되는데, 자, 역사 수업에서는 이제 활용할 때 전시물이나 유적에 관한 설명문 역사학습에 활용하거나 학예 연구사 등 전문가나 교사에 설명하거나 체험식 전시나 교육에 이제 했다. 그래서 수업 계획에서 이제 그 수업 계획 부분이 예전에 기출문제 나왔던 거예요. 십사 년 기출문제. 나중에 제가 이제 그 관련돼 갖고 이제 한번 풀어볼 텐데, 그 수업평가 과제 형태에서 이제 사적지나 박물관, 전시물, 사전지식 학습이나 구체 계획을 구상하거나, 그 다음에 사전에 과제를 주고 박물관 관람과 현장 경험을 통해, 경험을 통해서 그 과제를 해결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왜냐면 얘들한테 그냥 가자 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박물관 관련해 박물관 관람하기 전에 뭐예요? 사전에 과제를 줘야 돼. 근데 과제를 줄 때 이게 주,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구체적으로 줘야 돼. 구체적으로. 그래서 뭐뭐에 대해서 그냥 촌발적 알아보자 그런 게 아니라 도자기 형태나 빛깔, 무늬, 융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비교해서 과제를 주면 구체적으로 줘야 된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박물관 딱 끝났어. 왔어. 그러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뭐죠? 어, 보고서 작성을 해야 돼요. 보고서 작성하고 그 학생 내용을 다른 학생들과 공유해야 된다. 그래서 그 수업 계획 관련된 부분들이 예전에 그 십사 년 최고사 경복궁 관련돼 갖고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순서 정도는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박물관 수업이 또 뭐와 연결된다고 했죠? 현장 수업하고 연결된다고 했죠. 그래갖고 이제 현장 학습 일 위 해가지고 간접 경험보다 역사를 생생하게 이해할 수 있고, 자, 유물과 유적 등 통해서 역사를 사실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과제 해결, 보고서 작성, 사전사후 조사해갖고 역사 사실 주체적으로 이해했다. 남색책 파란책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 현장학습 의도 외워두세요. 그것도 한 별표 두 개 줘놓고 달려 외워두세요. 써고 나올 수도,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갖고 요렇게 해서 이제 박물관 수업을 받고요. 그 기출에 관련된 부분들은 뒤에 있긴 있는데 이게 복합 문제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거는 이제 뒤에 한꺼번에 같이 풀기도 하죠. 예. 그래서 남색책 백팔십일 페이지 잠깐 펴보세요. 예?
녹색책.
아, 나 녹색 책. 아, 남색 책은 계속 녹색 책이.
자, 거기 이제 백팔십일 페이지는 박물관과 현장학습 자료 해가지고 박물관의 교육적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박물관을 이제 나누는 분류 방법으로서 뭐 종합박물관, 역사박물관, 과학박물관 등등 있거든요. 보시고, 그 다음에 현장학습 의의, 요거 꼭 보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현장학습 의미 해갖고 그 내용인데, 요거를 이제 그 뭐냐면 한번 읽어볼게요. 예. 현장학습 의미인데, 어, 이거 다 읽기는 좀 그렇고, 첫 번째 문단만 읽고 넘어가죠. 예.
현장학습은 교과서나 그 밖의 책 또는 교, <coughs> 교사의 설명을 통한 간접 경험보다 역사를 더 생생할 수, 생생하게 이해할, 이해할 수 있게 한다. 근래 문화유산 답사라는 이름 아래 진행되는 현장학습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역사교사들이 현장학습을 위한 특별활동반을 구성하거나 교과서에 답사지가 소개되어 있는 경우도 많다. 유적과 유물은 문헌사료와 함께 역사적 사실을 이해하는 데 가장 기본 자료라는 점에서도 현장학습의 의미가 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박물관과 역사 현장 활용 해가지고 박물관 가서 이제 내용을 쭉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그 박물관 그 할 때 교육 방법이 있어. 학습 방법이. 그래서 그 내용이 있는데요. 잠깐 이제 어 보면 백팔십사 페이지. 어 그렇지만부터 해서 박물관 관람부터 해가지고 거기에 학생들 공유한다까지 있죠. 요거 순서 절차 꼭 암기해 두세요. 예전에 한번 시험 문제 나왔어. 자, 한번 읽어볼까요? 박람관 관람이나 학습 현장은.
네. <clears throat> 박물관 관람이나 현장학습을 정규 수업 시간에 진행하기는 어렵다. 특별활동이나 체험학습, 수학여행 등을 이용하는 것이 보통이며 수행평가의 과제 형태를 활용하기도 한다. 박물관이나 현장학습의 효과를 높이려면 사적지나 박물관의 전시물에 대해 어느 정도 사전 지식을 학습해야 하며 그곳에서 무엇을 보고 공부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특히 전시물이 많은 대형 박물관의 경우는 무엇을 보아야 할지 혼란스러워 체계적인 관람을 하기 어렵다. 실제로 학생들은 집중력이 떨어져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전시물들을 관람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미리 과제를 주고 박물관 관람이나 현장 견학을 통해 그 과제를 해결하도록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 경우 무엇에 대해 알아보자와 같은 추상적이고 포괄적인 과제를 제시하는 것보다 더 구체적인 문제 해결형 과제를 주는 게 좋다. 예컨대 도자기 박물관을 관람할 때 도자기의 형태, 빛깔, 무늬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비교하는 과제를 제시한다. 교통, 화폐, 교육, 출판과 같은 특정 주제를 다루고 있는 전문 박물관의 경우 수업 진도에 맞춰 그 주제와 관련된 과제를 제시할 수도 있다. 학생들은 과제를 해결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관찰하고 설명을 읽고 또 사전이나 사후에 조사를 함으로써 역사적 사실을 주체적으로 이해하게 된다. 이렇게 학습한 내용은 교실에서 발표함으로써 다른 학생들과 공유한다.
예, 요거 그래서 이제 박물관 관련된 현장학습 저, 그 교육 절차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각 단계 특징들, 활동, 활, 학습 활- 활동들 그런 것도 좀 파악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교재 부분을 끝났고요. 어, 다음 시간에 교실의 대화 구조 있는데 아마 이제 진도 쭉 나가는 거 보면 알겠지만 이제 여기 다 끝날 것 같아. 다음 주에 해서. 그래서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세 강까지 못 마치면 이제 두 강에서 끝날 뻔이고 세 강 또 나갈 수 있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거든요. 하여튼 여기 끝나고 다음 주 일요일부터는 어, 한국사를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사 이제 준비를 할 때 그 교과서를 가지고 오세요. 교과서를 가지고 오거나 제가 통론까지 보려고 했는데 통론은 좀 약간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그래갖고 요번에 지도서 있죠. 칠 차 지도서를 이제 볼 거예요. 왜냐면 요번에 공법 나온 거 있죠. 공법이나 지도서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도서가 상당히 좀 잘 돼 있어. 칠 차 지도서. 그래서 칠 차 지도서 어딨냐. 어, 근데 제가 이제 거기 그 올려놨어요. 거기 그 국사에 일반 그 역사 참고방 들어가면 거기 밑에 국사 일반 자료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한글 원문으로 올려놓은 것도 있고, 그다음 피디에프 파일로 또 올려놓을게요. 이거는 절판됐고 이미 이제 끊어졌기 때문에 뭐 저작권하고는 상관없으니까 그냥 거기에다 밑에 달아놓을 테니까 그 거기 이제 준비할 때 다운받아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교과서하고 그 다음에 그 피디에프 파일 그, 아, 칠 차 지도서 그 내용을 이제 보시면 되고요.
교, 교과서는 어떤 교과서를 가져와요?
교과서는 제가 밑에 적어 놓을게요. 한 다섯 종 볼 거예요. 어, 여덟 종 중에 다섯 종 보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어, 교과서를 이제 다섯 종 보면 여러분들 갖고 다니기가 피곤할 거 아니야.
음.
이거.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이 있긴 있는데, 이걸 또 함부로 공유했다가는 좀, 뭐냐면, 그 고소도 걸릴 수 있으니까, 제가 그 밑에다가 지금 강의 듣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냥 댓글 달아주시면 몰래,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달아놓을게요. 어떤 분이 이거 듣고 또, 어, 그, 그 뭐냐, 출판사에 또 알려주면 좀 곤란하고, 예. 그래서 이제 바이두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제 링크 시켜드릴 테니까 그거 다운받아서 보시면 되고, 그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저는 어떻게 교과서를 했냐면, 국사 같은 경우에는 각 시대별 이렇게 딱 끊어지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따로 고대, 중세, 근세, 현대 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파일을 이렇게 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그 파일이 제가 있는지 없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있으면 제가 편집본으로 해갖고 있는 파일도 어 이렇게 말을 해주시면 거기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아, 비밀 댓글을 달아주셔야, 어, 달아주셔야 돼요. 근데 그냥 파일 공유하자 그러면 큰일 나니까, 그럼 제가 비밀 댓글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어, 알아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꺼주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